좋습니다. 자, 녹화 눌렀고요. 자, 우리 한번 또 마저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자, 드공님 어서오세요. 이 게임은 얼마지? 이걸 내가 옛날에 사가지고 기억을 못하겠다요. 사양 별로 이거 없어요. 사양 별로 없어요. 아, 웬일로 벙어리를 안 준대? 두고 보자. 죽방으로. 자, 이게 지금 아이템들이야. 자, 바닥에 보이죠? 널브러진 거? 자, 이런 거를 가지고 여기 이제 방공에다가 또당 떨어뜨리는 거거든요. 자, 제일 안쪽에 있는 거 먼저. 요거 버그 스프레이. 그 다음에 방독면. 됐어요. 어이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아들 구하고. 오케이. 순조롭죠? 자, 어휴, 뭐야, 여기 왜 둘이 여기 왜 몰려있어? 어이추. 아우, 좀 니네, 야, 니네 발이 있으면, 야, 니네가 좀, 아우, <laughs> 들어가지. 아이, 좀 지네가 좀 들어가지. 이것들은 발도 있는 것들이, 이것들이. 아, 왜 내가 일일이 다 구해줘야 되고, 이거. 아우. 아우, 아우, 승질나 죽겠네. 어이추. 자, 잠깐만. 뭐 구해야 되지? 아, 이거 3개짜리야, 이거 3개짜리야. 자, 이거 3개짜리예요. 이거 3개짜리야. 옆으로 가, 옆으로 가. 아, 비켜. 아, 비켜. 아이치. 아, 잘못, 잘못, 잘못. 내 가족 중에 누구 빼먹은 느낌인데? 내 가족 중에 누구를 빼먹었는데? 라라 크로프트님 어서오세요. 나 너무 헤맸는데? 다 데려왔네. <laughs> 다 데려왔네. 다 데려왔네. 똑같네, 똑같아, 아까랑. 네, 안녕하세요. 대박이야. 다 데려왔네, 이 와중에. 자, 도려사가 또 카드 또 딱 들고 왔죠. 아무도 내 가족들은 내가 사랑하는 카드를 챙겨주지 않으니 우리 돌마담, 우리 이제 타짜 콜 돌마담이 이제 챙겨왔죠. 제가 왜 타짜라고 했냐면 이 카드를 갖고 있으면 나중에 그런 이벤트가 떠요. 식량 2개를 걸고 카드 게임을 해서 식량 따오기 이런 거. 근데 우리 항상 도려사가 무패 신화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도려사가 항상 이 카드를 소중히 생각하고 앞치마 주머니 앞에다 넣어놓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총 없어도 돼요. 괜찮아요. 왜냐면 도끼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좋아요.
자, 보급품 이벤트. 아까랑 똑같은데 이게 지금 세 번째 판인데 세 번째 판 셋 다 지금 보급품이 와가지고 이거 방독면 찢어지는 이게 지금, 하, 이거 숑잡이 이거 또 이거 이러다 한 90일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또 1시간 하나 이거? 물 2개 식량 2개. 이거 아까도 또 물 2개 식량 2개였는데 이상한데? 좋아요. 괜찮아요. 다시 보기 아니죠? 아, 나도 내가 나 다시 보기 갖고 이거 약간 느낌이 좀 쎄하고 이거. 원래 이런가요? 제가 알기로 원래 이런가요? <laughs> 이거 원래 이런가요? 이 게임이 원래 이런가요? 아, 이상한데. 이상한 생물체가 뛰쳐나와서는 미친 듯이 대피소를 헤집고 다녔는데 라디오를 빠겠군요. 대박. 라디오가 없으면 거의 망했다고 봐야 돼요. 라디오가 없으면 거의 망한 거예요. 봐봐, 라디오가 빠개지니까 벌써 이제 가족들이 탈진이 오기 시작했죠. 삶의 희망을 잃었지. 왜냐면 밖에 그런 소식을 아무것도 들을 수 있는 게 없잖아. 큰일 났다. 아, 또 이거 불면증 이벤트 또, 아, 너무하네 진짜. 야, 진짜. 자, 불면증 이벤트 수면제 먹고 잠이 들어. 나는 솔직히 수면제 왜 여기 게임 내에서 수면제를 왜 먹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야, 뒷목을 쳐! 핵발님 어서오세요. 벅벅이님 리아요. 아, 뒷목을 치라고. 그럼 기절시킬 수 있잖아. 하, 정말. 아, 뭐하러 약 먹여? 하, 그래요, 뭐 그렇습니다. 네. 좋네, 좋아. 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사람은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자, 나갈 순 없겠죠. 방독면이 빠개졌기 때문에. 처방전 없이 수면제를 먹다니. 아니야, 여기서는 곧 엄마 아빠가 법이야. 자, 탈수가 왔네요.
음식하고 같이 먹어. 회식 한번 합시다. 야, 이거 큰일 났다. 라디오 빠개져가지고 이거. 야, 진짜 할 말이 없네. 북두신권. 자, 추천 질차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모바일 분들 화면 터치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우리 제이님 어서오세요. 제이님 어서오십시오. 오늘 못 들어오실 줄 알았는데. 아, 리겜 각인데 이거? 아, 추천하러 왔어요. 감사합니다. 안드로메다주님 어서오세요. 야, 이거 진짜 야. 가족들은 건강한데 이거 참. 게임을 재밌게 풀어나가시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과찬이에요. <laughs> 과찬이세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나가봐야 돼요. 그러면 우리 내일 만날까요? 섬님 리아예요. 자, 우리 딸내미가 나가서 한번 받고 오죠. 좋아요. 와, 우리 브라이언 제이님께서 초콜릿 50개 선물로 주시고 가시네요. 아이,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너무 감사합니다. 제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초콜릿 맛있게 냠냠 잘 먹을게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깡님 어서오세요. 재밌게 망해가는 능력이죠. 아, 재밌게 망해가는 능력이었구나. 나에게 그렇게 놀라운 능력이 있는 줄 몰랐네. 있어가라! 안 썩을 거거든. 메롱. 멍충이. 메롱. <laughs> 막 놀려 놀려 막. BJ가 시청자를 놀리는 방송. 숑이 방송. 야, 큰일 났다. 물이 없어. 웅버럭. 왜 내가 주는 초콜릿은 뭐라 하고. 웅아님 별풍선 18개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오전 7시 30분님 어서오세요. 킥피좀 저반조님 어서오세요. 아, 왜요? 자, 웅스님 어서오세요. <laughs> 웅님, 친구분 왔어요. 웅스 73. 곰돌이님 어서오세요. 미치겠다. 나 이거 망한 거 같은데? 아, 이번 판은 진짜 너무 안 되는데? 자, 나가봅시다. 어쩔 수 없어요. 아, 이번 판은 박정욱이 떠올라요. 아, 그거. 아, 망했어요. <laughs> 박정욱. 들어가면 큰일 나죠.
우리 아들 화이팅. 엄마가 아무것도 손에 못 쥐어줘서 미안하다. 아, 엄마가 널 많이 사랑한단다. <laughs> 엄마가 많이 안 바래요. 가서 이제 라디오랑 물 몇 개. 오다가 이제 등판이 좀 심심하면 네 등판에다가 총이나 이렇게 좀 짊어지고 오면 엄마가 굉장히 고마울 것 같은데. 곰돌이님 위하여. 자, 별로 많이 안 바랬죠? 자, 물이랑. 오늘 사진 안 보여줘요? 아까 영상도 보여줬는데.
청소기 하기 싫어가지고 저기
엄마 근데 내 방은 그거 청소기 안 하면 머리카락이 감당이 안 될걸, 엄마?
머리카락을 치우면
개판이지. 엄마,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목소리가 좋아질 수 있냐고 물어보셔서. 아니, 그거는 부모님의 덕이 크다고.
엄마 자랑해. 개소리.
아니, 개소리가 아니고 엄마.
왜?
엄마, 그거 건들면 안 돼, 그거.
지금 머리카락이 저쪽에 있잖아.
아, 물론 머리카락은 저 속에 있지. 구석을 좋아하니까. 어이. 응?
깔끔하게 한 다음에.
네. 그렇죠. 고맙습니다. 네. 엄마가 들어오셔서 방을 닦아주고 오셨는데 내가 닦은다 그랬더니 엄마 목소리 들렸어요? 당신님 어서오세요. 엄마가 딱 하는 말이, 야, 방이 개판인데 <laughs> 개소리 할 거면, 그러니까 방송. 개소리 할 거면 개판이나 치우고 해라. <laughs> 우리 엄마가 개소리 할 거면 개판 치우고 하래요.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네. 자, 바라기님 리아요. BJ님 같이 목소리 이쁜 여자분 좋아요. 아, 진짜요? 아이, 감사합니다. 탈수가 왔는데 물이 없네요. 야, 큰일 났다. 자, 리아이입니다. 네. 아, 리아이죠? 아, 죄송해요. 야, 큰일 났다. 이제 드디어 이제 탈수가 왔는데 물이 없죠? 큰일 났네요. 매일 목소리가 듣고 싶어져요. 하, 아니, 근데 나도, 야, 큰일 났네. 난 드립 잘 받아줘서 정착 중이에요. 아, 탈수로 아빠 사망. 엄마, 아니야, 아, 딸내미 후회할 짓거리를 다니고 후회할 짓거리를 하다니 이러면서 소리 지르고 뭔 짓을 하든 목을 축이겠다 이러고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무슨 짓을 하든지 겁나 죽겠대요. 대박. 왜 물을 안 줘? 아, 물이 없었어. 하, 물이 없었다고. 또 엄마만 살아남았네. 우리 아들 오긴 하나? 설마 또 엄마만 살아남는 그런 적이 아니겠죠? 엄마 혼자 90일 티미가 지금쯤이면 돌아왔어야 되는데 돌아왔어. 아, 정말 진짜. 아, 엄마만 살아남았어. 응, 그래, 마사님 미아예요. 아, 어떡하지 이거? 아, 이거 아까랑 똑같네 이거. 아, 아니 뭐가 달라 아까랑. 어? 잠깐 나갔다 왔더니 가족들이 몰살되어 있네요. <laughs> 너무 엄마만 편애하시네. 아니 아니. 아, 미치겠. 대박이야. 엄마가 집을 나가면은 방공호가 비어가갖고 게임이 끝인데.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 라디오도 빠개줬지, 방독면 빠개줬지. 제 생각엔 아마 올해 한 30일도 못 버텨. 미쳤네요. 왜 미쳤지? 얘 왜 자꾸 아까랑 똑같은 길을 자꾸 걷는 거지? 미치겠네, 정말. 거미네요. 거미 이벤트. 책으로 내리 직접 하늘왕국님 어서오세요. 이러고 있다가 또 잘 매겨놓으면 집 나갈 걸 저거. 나 물병 하나. 자, 이상하게 엄마가 미치고 엄마가 혼자 살아남으면 점점 더 살아남을 수 있는 확률이 증가한다는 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 그렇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가족들이랑 다 살아남기는 그냥 다 때려친다 싫다 이거지 지금. 좋아, 그래. 인생사 공수래 공수고 혼자 살아남고 혼자 살아남는 거야. 독고다이 좋아. 아줌마는 강했다. <laughs> 아이씨. 보급품을 구해야 돼. 아, 너무나 놀랍게도 불 이벤트가 떴죠. 하지만 우리는 이미 두 개를 소비하였기 때문에 책만 구할 수 있지만 우리는 책만 있네요. 아, 이럴 땐 이게 좋구나. 다 빠겠네 그냥. 미리 다 빠겠어 그냥. 어? 끝내주는구만. 할 말이 없다. 탈수가 왔네요.
이렇게 잘 살려놓으면 뭐라냐? 나중에 집 나갈 텐데. <laughs> 미쳐가지고 나중에 잘 먹여놓으면 집 나간다요? 리하자. 아니야. 끝까지 살아남아보자. 할 수 있어. 다양한 이벤트들이, 우리를 살아남게 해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탄약 찾기. 탄약 여기 있는데? 뭐지? 이 이벤트 뭐지? 이 이벤트가 뭐죠? 아무것도 아니었네요. 돌로리스 목마른 배고픔. 이누 블로님 어서오세요. 좋아요. 돌로리스가 탐험에서 돌아왔을 때 다리에 긁힌 듯한 상처가 남아있었는데 지금 심각해졌대요. 자, 도끼로 도려낼 건지 키스로 치료할 건지지만 우리는 선택권이 도끼밖에 없죠. 자, 도끼로 우리 한번 살짝. 오! 도끼를 빠개고. <laughs> 자, 돌로리스, 야, 우리 아무것도 남지 않아. 숑이님은 늘 해골과 함께 하시네요. 짜릿하죠? 짜릿하죠? 어때요? 굉장히 짜릿하죠? 라고 물음과 동시에 응그레 마자님, 리아예요. 네. 응그레 마자님께서, 네, 굉장히 적절한 그 타이밍을 맞춰서, 네, 굉장히 잘 들어와 주시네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파랑님께서 숑이님은 늘 해골과 함께 하지만 응그레 맞아. 나의 마음을 대변해 주었네요. 감사합니다. 네. 굉장히 절묘한 타이밍. 네. 고맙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추천 질차 한 번씩만. 신고 필수. 이거 봐. 아우, 완전 발렸어. 아, 돌로리스가 미쳐가지고 세상이 다 불타버리는 걸 보고 싶어? 이러면서 이제 자신의 카드를, 자신의 이 소울과도 같은 카드를 불태워버렸죠. 돌로리스가 정말 미쳤다는 증거예요. 저 카드 태웠다는 건. 도려사가. 전혀 반성의 여지 이런 거 전혀 없고 살려는 의지 전혀 없고. 자, 지도, 그나마 우린 지도 이벤트가 있기, 지도가 있기 때문에 지도 이벤트 같은 경우는 할 수 있죠. 자, 추천 질탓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모바일 분들 화면 터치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잠깐만요.
자, 굶주림 떴다. 야, 굶주림 떴어. 좋아요. 뭘 바꿀 게 없네. 아이씨. 이런 상황에서도 구출이 되나? 안 될걸? 우리는 사실 포기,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왜 아프지? 자, 이 와중에 강아지 이벤트 떴죠. 킷도 없는데. 자, 5관왕 갑니다. 우리 이제 여러분들 다른 걸로 이제 포인트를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살아남기가 아니고요. 그냥 버티기. 우리 버티기 들어갑니다. 자, 빈혈 선생님 리하여. 자, 버티기 들어갑니다. 자, 이제 도려사 아니에요. 네. 자, 챔피언 돌. 자, 미세스 돌. 자, 미세스 돌 여기서 돌. 자, 이제 버티기 들어가죠. 자, 다양한 이벤트들을 그냥 우리 돌이, 미세스 돌이. 자, 격파해 나갑니다. <laughs> 자, 보세요, 보세요. 자, 식량 2개. 자, 보십시오. 굉장하죠? 네. 식량 2개. 우리 미세스 돌이 버티기가 성공했죠? 자, 미세스 돌. 자, 이제 미스 돌려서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 자, 돌여서 아니죠? 미세스 돌. 자, 나제님 리하여. 굉장하다. 자, 탈수가 왔네요. 자, 돌로리스 여사. 자, 물 드시고. 얼마나 불쌍해 보였으면 밥을 주고 가냐. 자, 버팅기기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 버팅기기 들어가죠. 배고픔, 아픔, 미침, 비곤. 더블 해골 가나요? 자, 트리플 해골, 트리플 해골. Double kill, quadra kill. 지금 제가 quadra kill을 지금 달성했거든요. 아들 one kill, double kill, quadra kill. 자, 엄마까지 가면 이제 pentakill. 자, 미세스 돌 이제 죽으면 이제 pentakill 가겠죠? 네, 아랫마을 H군님 리하여. 네. 괜찮아요. 이 정도는 뭐. 자, 강아지 음식 주고요. 대박이야. 자, 이 친구의 이름은 팬케이크겠죠? 팬케이크를 들여오고 싶은데 구급상자가 비어있어서. 먹어라, 먹어, 먹어. 먹는 게 남는 거다. 자, 뭐지? 지도가 벽에서 쓱 떨어졌는데 벽에 못들을 확인해봤는데 뭐가 귀중한 게 들어있는 금고 같은 게 있대요. 자, 금고 한번 열어봅시다. 우리 여기보다 더 나빠질 건 없으니까요. 더 나빠봤자 버티기 들어가나요? 자, 미세스 돌. 자, 식량 하나. <laughs> 식량 하나. 자, 버티기 들어가죠? 버티기 들어가죠. 내가 자, 지금 지금 해설자가 지치는 그런 가운데, 자, 엘리트님 리아해요. 자, <laughs> 보시던 관중들과 해설자가 지치는 가운데 미세스돌, 자, 버팅기기 들어갑니다. 자, 아픔 미친 피곤으로 지금 상관왕 달성한 상태죠. 아, 과연 어디까지 한번 들어갈 것인지 지켜봐 주십시오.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파랑해요, 파랑해요. 우리 같이 모두 다 날려버려, 날려버려. 다 필요 없어. 인생은 독고다이야. 인생은 독고다이야. 네, 광고 듣고 오셨습니다. 네, 광고 어디 갔니? 나 지금 방금 내가 잘못 봤니? 책 어디 갔니? 참, 미치겠네. 숑이님 다음 판에 가족 올 해골 어떠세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BJ를 포기하기 시작하셨죠? 숑이님, 살아남는 거보다 아예 그냥 다른 곳으로 한번 이렇게 좀 다른 걸로 이제 조금 목표를 세워보시면 어떠십니까? 다 싹 다 집을 나간다던가 싹 다 죽인다던가 <laughs> 싹 다 가출을 시켜보던가 싹 다 미쳐보던가 싹 다 이런 걸로. 아, 그거 괜찮네요, 여러분들. 좀 더 여러분들 시야를 조금 더 넓게 보는 거지. 살리는 게 아니야. 다른 걸로 보는 거야. 이제 3관왕 달성, 4관왕 달성 이런 걸로. 아, 그거 괜찮네. 세상에 고마워라. 2만 원입니까? 님 어서오세요. 자, 며칠 만에 극락왕생을 보낼 것인지 그런 거. 괜찮네. 괜찮네. 다쳤죠? 네, 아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관 달성. 너무나 마음에 들게도. 자, 6관, 6관, 6관. 자, 6관왕. 자, 탈수, 배고픔, 아침, 다침, 아픔, 다침, 미침, 피곤. 크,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pentakill. 마무리. 자, 마무리죠. <laughs> 마무리. 아, 굉장한데요? 네. 자, 지금 6관왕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미세스돌 6관왕 달성했죠. 네. 시영님 매력 터지네요. 제가 매력 터지는 게 아니고 이 미세스돌 여사께서. 아, 끝났네요. 아, 나갔네요. 이제 집 나갔죠? 아, 말씀드리는 순간 끝났습니다. 아, 경기 끝. 자, 경기 끝. 탕탕탕. 경기 끝. 경기 끝났어요. 자, 44일 만에 경기가 끝났죠? 네. 이게 웬 말인가요? 이게 웬 말인가요? 공룡님 어서오세요. 미치겠다. 할 말이 없다.